음, 추운데? 추워. 날씨가 쭉 깊고. 여기는 곤리도에 있는 곤리 명성호입니다. 쫓겨나 의자 귀엽네. 이뭐 내 궁디 한쪽은 앉아지겠나. 어제 잠이 안 와가지고 궁디가 들썩거리는 것 때문에 잠 못 자는 게 진짜 큰일이다. 소풍 가기 전날 잠 못 자는 그런 거 있죠. 제가 낚시를 아침에 일찍 가야 되면 보통 전날에 잠을 못 자요. <laughs> 아직도 아다. 세 살 뭐 아 비슷하다 이마. 자, 미리 세팅을 딱 해놨고 가자마자 바로 던질 수 있게 땡겨 오겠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반갑습니다. 반가워. 어서오세요, 서미팀 여러분. 저는 통영 곤리도에 있는 선외기를 빌려가지고 무늬오징어 캐스팅 낚시도 좀 하고 낮 팁런을 해보려고 합니다.
아니 처지는 아니.
저 쫓갠 거 하나 따라왔다. 카메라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찍었는지 모르겠다. 감자인데 저희 식량으로 챙겨둘게요. 있는 거 확인했고. 히트. 감자. 큰 연대 마당녀라는 데입니다. <laughs> 지금 오 그램 마스크 씌웠거든요. 어, 따라왔다, 따라왔다. <laughs> 에... 그래도 뭐 감자 되네. 히트. 어이구.
고매가.
아니에요, 그냥 감자예요. 촉수 하나 걸렸다. 꽉 찬 감자.
아, 고매 가까운데.
거의 고구마. 어, 무섭다 임마 이거.
마이나 따로
<laughs> 히트. 따라왔어요, 따라왔어. 감자가 따라왔어. 찌르게 잘 먹는데 찌르게. 감자.
그 세상에 애기 한 개 더 있나?
음식이다. <laughs> 좀 전까지 계속 캐스팅을 하다가 씨알이 너무 자라가지고 조금 아쉬웠거든요. 팁런 애기는 근데 혹시나 해서 챙겨오긴 했는데 몇 개 가져오진 않았어. 일단 이걸로 시작해 볼게요. 첫 캐스팅. 오케이.
한 삼십 써야 되겠다. 지금 갑오징어 할 때 쓰는 릴이라서 합사가 일 호거든요. 묵직하네 막 합사가. 원래 주말에 소매물도 들어갈라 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진다 그래서 펜션하고 잡아둔 거 다 취소했어요. 그래서 보너스 낚시를 나온 겁니다. 허락받았거든. <laughs> 입질 옵니다, 입질. <laughs> 한번 확 한번 들리스. 통영권에 선외기 낚시 한 번씩 오면 재밌어요. 이게 내가 가고 싶은 데 가고 내가 운전하고 막 다니고 하니까 이것도 한 번씩 해볼만해. 이제 갑오징어도 나오고 지금 이 동네 문어도 잘 잡혀요. 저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문어를 제법 잡으시더라고. 부러웠어.
있다, 있다.
오, 나도 히트. 히트 히트 더블 히트. 어, 우리 선장님도 히트 하시고 저도 히트하고. <laughs> 딱 포인트 들어가니까 입질 딱 오네. 이야, 좋다 좋다. 촉수 하나 걸렸다. 와. 애기 야무지게 씹어놨네요, 여러분. 우와, 그 씨알지 좋네. 오늘 옆에 같이 오신 형님이 잡은 거. <laughs> 이 선외기 팁런 한번 하러 오세요. 썸네일. <laughs> 쭈빼기. 파란 색깔. 좋다 좋다. 이를 보고 있는데 초리가 덜렁 들리더라고. 좋다 좋다 좋다. 벅벅해라. 역방향으로 한번 던져볼까요? 캐스팅. 물어봐라. 히트. 폴링 바이트.
있어, 있어.
아, 바이트.
때리만
아, 사이즈 되던데. 아, 사이즈 좀 됐는데.
큰 놈들 딱 전형적인 바닥인 것처럼 하다가 푹 때리는 거야.
아, 다시 건딘다. 아, 이건 별로 안 크다.
다른 놈이다, 다른 놈.
아, 아쉽네. 뭐 이거 갑이다.
아, 그,
여러분, 무시무시한 거 이거 바로 살려줄게. 너무 무서워. <laughs> 아, 무니 무니 무시 무시. 아쉽다. 아, 이 팁런이 재밌네. 캐스팅 게임은 오징어들이 빨리 빠져도 수심대가 조금 있는 이런 데서는 조금 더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와서 한번 해보세요. 재밌어요. 그냥 적당한 갯바위 하나 끼고 바람에 따라 쭉 흘러갔다가 또 다시 올라가서 또 쭉 흘러갔다가 이런 식으로만 하면 되니까 할만해요 이게. 오, 히트 히트 히트. 오, 기본 사이즈가 야, 다 좋다. 혀도 조류가 있을까?
입질 히트.
히트, 히트.
아싸. 딱 느낌이 오더라고. <laughs> 한 번 더 던지고 싶었어. <laughs> 딱 한 번 더 던지고 싶었거든. 이것도 고우면 되겠다. <laughs> 이 오면서 빙빙 도는 아들이 성질 더럽더라고.
아, 좋다. 아, 사이즈 좋다.
이거 보세요. 이거 뭐 저 저 뭐
쭈빼기.
아, 좋아 좋아 좋아. 첫 액션에 바로 텐션 풀리는 입질 팍.
그거, 그 느낌이 제일 좋아.
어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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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이. <laughs> 히트.
히트, 히트. 아, 좋다.
좋다 좋다.
잘하는 기라 잘해.
으아하, 재밌다. 짜짜짜.
아, 사이즈 좋고.
물무 고구마 막 난리 났다.
지금은 결승
씨알 괜찮죠? <laughs>
이 시즌이네. 쭈빼기.
와, 어, 히트. 어거지.
아, 그래, 그래.
아이고, 어거지. 근데 사이즈 작다. <laughs>
있으면 잡는다, 있으면 잡아.
있으면 잡지. <laughs> 어초위라고 하시는데 바람이 조금 심해요. 낚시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삼십 그램 세팅으로 해보고 안 되면 자, 더 입질. 와, 따라와가 뻥 하면 했는데
뜬 했나?
전형적인 쌍밤.
어, 히트, 히트, 히트.
그래. Nice.
잘한다, 잘해. 있으면 잡아낸다, 있으면 잡아내. 야, 히트하는 도중에 싱글 대가리 삼십 그램.
<laughs> Nice, nice. 쌍밤을 딱 때리더라고. 오, 씨알 좋네. <laughs>
어,
이거 이 정도면 뭐 왕고구마 아이가.
다른 물살을 이겨낸다.
<laughs> 제 채비가 지금 이래요. 대가리 크기 보이죠? 가분수입니다, 가분수. <laughs> 따당 때리고 나서 후킹이 안 돼서 빨리 풀어가지고 다시 바닥 찍고 액션 주니까 또 딱 때리는 느낌 들 때 바로 때려봤어 이번에. 자, 이제 식사를 해야 되니까.
맛있는 거 해 먹어봅시다. 맛있는 거. 여러분, 오늘은 무늬 짬뽕 라면을 먹을 거예요. 칼을 안 챙겨오진 않았겠지. 어, 느낌 쎄한데. 헐. 이야, 조졌다. 이거 오징어 뭘로 손질을 해야 되는 거야, 뭐. 이가 없으니까 잇몸이라고 세라믹 가위로 손질하겠습니다. <laughs> 다행히 잘린다. <laughs> 잘 들진 않지만 그래도 손질할 정도는 되네. 이게 한 마리 사이즈 딱 좋다. 둘이 묶기. 이 뭐 아들 학용품 가위 아닙니까?
세람가이.
오징어 손질 다 했습니다. 아이고. 칠에. 자, 열이 좀 오르면 파하고 마늘, 파기름이 어느 정도 나면 오징어 투입, 간장. 자, 오징어가 거의 익어가면 양파하고 땡초, 여기에 버섯. 오징어 못 잡을까봐 버섯을 챙겨온 건데 <laughs> 숨이 좀 죽어야 돼. 이쯤에서 고춧가루 넣어주고, 바짝 말라서 탈 것 같으면 물을, 후추, 참치액, 치킨스톡 또 한 숟가락. 자, 여기서 이제 고추기름 처음부터 넣어버리면 탄맛이 너무 많이 나거든. 그래서 저는 조금 뒤에 넣어줍니다. 요 라면에 들어있는 건더기 스프도 아까우니까 넣어줍시다. 물을 조금 더 부어도 되겠어.
오랜만에.
아, 맛이 있을란가는 모르겠어. 라면 스프 없는 짬뽕라면. <laughs> 음, 요 국제 생각 국물 드세요.
와, 이 몇만 라면이지. 이게 낚시내도 오징어 이런 거 안 먹는데 괜찮네. 감사합니다.
음, 와, 탱글탱글한다.
음.
요리 잘한다, 야.
<laughs> 무늬오짬이네 이거. <laughs>
맛있네, 맛있네.
음. 선비팀 여러분도 한입 하세요. 기대기하고 짬뽕라면. 아,
아, 레시피 배워야 되겠다. 말한 그대로 그 영상에.
아, 아.
아, 배워.
이 또 배 위에서 먹는 이 또 짬뽕이 또 맛이 새롭거든. <laughs> 여러분도 낚시 오면 너무 낚시에만 막 몰두해 가지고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혼자 바빠 그러지 마시고 잠시 뭐 한 삼십 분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면서 이렇게 맛있는 것도 해 드셔 보세요. 괜찮아요. 자기가 애써 잡은 거 또 맛있게 먹으면 기분이 조금 더 좋아지는 그런 것도 있어요.
백 점 만점에 구십 점.
<laughs>
십 점은 칼 안 갖고 온 거. 칼 갖고 온 거. 더 뒤로. 예, 아, 앞으로 많이 붙이빈 게는 안 나오고.
선비팀 여러분, 오늘 이곳 곤리도에서 나가는 선외기를 타고 곤리도 주변을 돌면서 캐스팅 게임도 하고 그리고 팁런도 하고 하면서 무늬오징어 손맛 실컷 봤습니다. 그리고 또 중간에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이렇게 실컷 재밌게 놀다 돌아갑니다. 여러분도 시간 나면 선외기 낚시하러 한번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늘 제가 열네 마리인가 열다섯 마리를 잡았는데 그거는 다 오늘 함께한 선장님 덕분이라. 요 선장님 너무 뒤로 가면 내가 너무 커 보이잖아.
<laughs>
네, 오늘 이 선장님 덕분에 오늘 아주 재밌게 놀았습니다.
초반에는 걱정이 억수 많았는데 재밌네, 재밌어.
이게 좀 어느 정도 더 나올 것 같아요, 오징어가.
제 생각으로는 조금 더 길게 나올 것 같아요. 왜냐면 낮에 기온이 너무 좋아서 어, 수온 때문에라도 조금 버티고 있을 것 같아요.
어, 전문가의 견해입니다. 저는 전문가 아니거든요. <laughs> 다음에 또 더 즐거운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